세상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그 일을 착하게 잘 쓰는 사람은 살아 움직이게 하고, 착하게 잘 쓰지 못하는 사람은 주춤하고 생기를 잃어버리게 된다. 세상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그 일을 착하게 잘 이용하면은 살아 움직이게 하지만은 착하게 이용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죽음 같은 그런 생기가 없어지게 한다를 한자로 새겨뒀습니다. 총출세상인 선용자 생기, 불선용자 살기. 총출세상인,
합할 총, 날 출, 세상 세, 윗 상, 인할 인.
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인연에 대해서 선용자 생기,
착할 선, 쓸 용, 놈 자, 날 생, 틀 기.
그것을 슬기롭게 잘 이용하면 살아 움직이는 생기를 만들어내지만 불선용자 살기,
아닐 불, 착할 선, 쓸 용, 놈 자, 죽일 살, 틀 기.
그것을 잘 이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살아있을 것이 죽음의 길로 가는 수가 있다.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인연에 대해서 착하게 잘 사용하면은 생기가 일어나지만은 잘 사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살기가 일어난다. 총출세상인 선용자 생기, 불선용자 살기. 한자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총출세상인,
합할 총, 날 출, 세상 세, 윗 상, 인할 인.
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인연에 대해서 선용자 생기,
착할 선, 쓸 용, 놈 자, 날 생, 틀 기.
이걸 잘 이용하면은 살아 움직이게 하지만 불선용자 살기,
아닐 불, 착할 선, 쓸 용, 놈 자, 죽일 살, 틀 기.
잘못 사용하면은 오히려 살아 움직이는 것이 죽게 된다. 총출세상인 선용자 생기, 불선용자 살기. 지금까지 사색명상 460번째 말씀드렸는데요. 제 음성에만 의지하지 말고 자막 처리됐으니까 자막 처리된 글자와 제 음성하고 같이 짝을 지어서 만나게 되면은 사고의 지평과 언어의 지평도 넓어지라고 생각이 됩니다.